롯데자이언츠 조원우 감독, 황재균, 손승락 선수를 소개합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이번에는 고척으로 가보죠. 넥센과 롯데의 맞대결인데요. 먼저 홈팀 넥센의 염경엽 감독, 네, 답변 부탁드립니다.
개막전 선발 투수는 피어밴드 선수입니다. 그리고 뭐 처음 어떤 우리나라의 돔구장이고 또 저희 홈구장이고 그 첫 게임에서 꼭 승리하고 싶고 또 조 감독이 알아서 해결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롯데의 조원우 감독의 답변이 궁금해집니다.
저희는 린드블룸 선수입니다. 그리고 염경엽 감독님이 선배님이신데 자극적인 말은 삼가하겠고 그냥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자극적인 말은 하지 않았지만 승리는 양보할 수 없다. 네, 당연한 말씀을 <laughs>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자극적인 얘기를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굉장히 듣고 싶습니다.
이기겠습니다.
이기겠습니다.
네, 이기겠다.
예.
네, 알겠습니다.
10개 구단 감독님께 공통 질문 드리겠는데요. 올해 5강 팀 후보를 좀 꼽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특별히 5강을 뽑자기가 참 난감합니다. 사실 여러 선배님, 감독님도 계시고 팀들도 다 있는데 그래서 붙어봤을 때 특별히 강팀도 없었던 것 같고 특별히 약팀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10강 10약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 롯데 조원우 감독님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시범 경기를 봤는데 이제 올 시즌 첫 이제 야구를 하시는데 스타일이 아직 정확히 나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정규 시즌에는 어떻게 야구를 하실 건지 좀 궁금합니다.
제 스타일이 <laughs> 무슨 만들어지는 건 아니고요. 1년 지나고 나서 평가해 주시면 평가 달게 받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10개 구단 모든 감독님들께 질문이 있는데요. 아까는 되게 질문을 회피해 주신 감독님들 많았는데 이번 질문에는 꼭 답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여기 참가한 선수들 모두 인성이면 인성, 실력이면 실력, 외모면 외모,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선수들인데 본인 팀 선수들을 제외하고 혹시 딸이 있다면 사위 삼고 싶은 선수들 있으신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저는 타팀 선수 뽑으라면 두산의 정수빈 선수 뽑고 싶습니다. 네, 같이 생활도 했고 뭐 성실하고 또 그라운드에서 투지 넘치는 플레이 그런 거 봤을 때는 아주 가정적인 남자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네.
네, 각 구단 사령탑과의 대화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대표 선수들과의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네.
이번에는 황재균 선수가 강민호 주장을 대신해서 좀 각오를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저 일단 민호 형 대신 나와가지고 이제 민호 형의 말을 그대로 전하겠는데 이제 팬들이 원하는 즐겁고 재밌고 이기는 야구 많이 하겠습니다.
자, 황재균 선수가 이번에 좀 긴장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KT 위즈 조무근 선수가 질문을 했습니다. 네, 옥스프링 선수한테 들었는데요. 황재균 선수가 옷을 정말 잘 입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동료 선수들을 위해 올봄 야구장 출근 패션을 좀 제안해 주세요라고. 네, 상당히 센스 있는 질문이네요. 네.
네, 네.
네, 일단 그냥 청바지에 티셔츠에 모자 뒤로 쓰고 조던 신발 신으면 완성입니다.
조무근 선수 어떤가요? 이 패션 제안 마음에 드시나요?
청바지에 흰 티에 모자 거꾸로 쓰고 조던이면 좀 난해할 것 같습니다.
<laughs> 난해할 것 같다. 네, 이 패션 제안은 받아들이지 않는 걸로.
네, 네. 그렇습니다.
롯데자이언츠 손승락 선수가 NC다이노스 이종욱 선수에게 질문했습니다. 종욱이 형, 저희 대학교 때 같은 방 쓰면서 제가 형 빨래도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형 보면 아직도 그때 기억이 많이 납니다. 라는 훈훈한 이야기를 일단 해주셨고요. 진짜 질문은 여기 있습니다.
네.
형, 발냄새 여전하신가요? 네. 일단 손승락 선수의 부연 설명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마이크 좀 들어주시고요.
일단 여기 보니까 <laughs> 범호 형도 고등학교 때 빨래를 해드린 것 같고 종욱이 형도 해드린 것 같은데 종욱이 형 2년 하면서 제가 죽는 줄 알았습니다. 굉장히 양말도 잘 펑크나고 이래서 정말 그때부터 발이 굉장히 빨랐는데 아마 제 빨래에 의한 이게 도루나 지금 실력이 조금 더 좋아지지 않았나. 제가 그때 좀 고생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예. 종욱이 형, 형수님 힘드시죠?
발냄새 이야기는 어떻게 된 건가요?
제가 보기엔 네.
사실인가요? 아니면은 그냥 하신 얘기인가요? 빨래가 너무 많아서 네, 그런 불평으로 하신 얘기인가요?
자, 일단 이종욱 선수 대답 먼저 좀 들어보죠.
네.
네. 발냄새에 관한 질문인데요.
예.
예. 왜 저런 질문이 나왔을까요?
네, 해명의 시간입니다. 네.
네.
그냥 열심히 뛰었던 것 같고요.
네.
네, 저 그냥 승락이도 많이 났습니다. 네.
또 다른 질문인데요. 한호성 님이 롯데자이언츠 손승락 선수와 넥센 히어로스 서건창 선수에게 함께 질문을 했습니다. 지난해 팀 동료였지만 개막전부터 적으로 만나게 됐습니다.
네.
개막전 맞대결을 하게 된다면 손승락 선수는 초구에 서건창 선수에게 무슨 공을 던질 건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자, 먼저 손승락 선수.
일단 맞대결 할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들이 크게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여기까지 있었던 거는 사실 넥센 히어로즈 팬들과 같이 제가 이게 여기까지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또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기 때문에 건창이한테 초구에 마구를 던지겠습니다.
<laughs> 자, 서건창 선수 어떤 마구를 대비하실 건가요?
초구는 그러면 제가 한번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먹고. 예. 제가 마구 던지시면 예, 마구는 그냥 하나 스트라이크 먹는 걸로. 네.
네. 근데 또 다른 재미난 질문이 온 것이요. 서건창 선수는 손승락 선수와의 첫 맞대결에서 안타, 홈런, 공 20개 던지기 하고 볼넷 출루. 어떤 것을 선택하고 싶으신가요?
네, 공 20개 던지고 출루하겠습니다. 네.
아, 네. 투수를 괴롭히겠다.
공 20개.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 롯데자이언츠 황재균 선수에게 들어온 질문입니다. 등번호 10번으로 바꾼 이유가 뭔가요? 이대호 선수는 이 사실을 알고 있나요? 라고 박성미 님이 물어봐 주셨습니다.
일단 저희 아버지가 집에 오시더니 절에 계신 스님이 10번으로나 16번으로 둘 중에 하나 바꾸라고 하셔서 저도 이제 대호 형처럼 롯데의 중심이 되는 선수가 되고 싶어서 10번으로 바꿨습니다.
이대호 선수가 10번으로 바꾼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던가요?
그냥 잘하라고 별말 없던데요.
<laughs> 네.
<laughs> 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각 팀들의 주장이 또 어떤 공약을 발표해 주실지 한번 들어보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희가 우승을 하게 되면 희관이 형 몸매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 팀의 희관이 형보다 더 거구가 한 분 있기 때문에 최준석이라고, 제가 옷을 벗기려고 노력하겠지만 후배라서 안 된다면 옆에 있는 승락이 형이 한번 벗기겠다고 했습니다.
자, 롯데가 우승할 경우에는 최준석 선수가 상위 탈의를 하게 되는데요.
네네.
어떻게 롯데 팬들 만족하시나요? <laughs> 너무 조용한 거 아닙니까?
갑자기 슬퍼졌습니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롯데가 우승을 해야 볼 수 있는 장면이기 때문에 보고 싶은 장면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물론이죠. 그렇습니다. 예.